오늘은 가볍게 이제 너네가 모의고사 볼 때 어떤 많이 보잖아. 뭔가 F 뭐시기 뭐시기가 뭐 F 뭐시기 뭐시기랑 같고, 그래서 그런 표현들을 좀 볼 건데, 뭐 일단 너네가 주기함수, 그 다음에 우함수, 기함수 이런 식으로 모르는 건 아니니까 오늘은요, 선대칭이랑 점대칭일 때 나타나지는 그 식 몇 개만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너네가 그리고 뭐 여태까지 좀 봐왔기 때문에 되게 막 그렇게 복잡하게 느껴지진 또 않을 겁니다. 자, 먼저 처음으로는 선대칭. 선대칭 함수가 있을 때 가장 기본적으로 이제 나와졌던 식이 뭔지 혹시 기억나니?
F X I
F A 플러스 X가 F A 마이너스 X랑 같다. 그지? 어떤 A라는, X는 A라는 지점을 기준으로 X값을 더한 지점의 함수값과 X값을 뺀 지점의 함수값이 어떻다면 같다면, 걔는 뭐 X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 차 함수 든 거지. 여기 X는 A라는 직선이 있을 때 뭐 요 지점의 X좌표를 A 마이너스 X라고 보고 요 지점의 X좌표를 A 플러스 X라고 보면 얘네가 선 기준으로 대칭이니까 함수값이 어떻게 나온다라는 거 볼 수 있습니까? 같게 나온다라고 볼 수가 있지. 그래서 너네가 뭐 사실 요 정도 문장 나오면 뭐 X는 A 대칭이구나 뭐 쉽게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잖아. 그치? 그러면 요런 꼴에서 조금 더 변형된 꼴, 요것도 이제 많이 보셨죠?
네,
기억나니? 여기에서 여기로 치환해가지고 유도했던 거 기억나? 이제 얘도 익숙해야 됩니다. 쟤도 보면은 그냥 바로 누구 대칭이구나? X는 A 대칭이구나 라고 해줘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오케이? 어. 자, 근데 이게 조금 헷갈리지. 치환을 할 수는 있어. 너네가 요걸 이제 뭐 t라고 잡고, 그지? 그 다음에 x 대신에 이제 뭔가를 대입하면 꼴이 이렇게 고쳐질 것이다 라는 걸 알 건데, 이걸 어떤 개념으로 보냐면 쉽게 보는 거 알려줄게. 함수값 두 개가 같으면 어떤 두 지점이 같은 거잖아. 그럼 그 두 지점이 어떤 선을 기준으로 같아지는지를 우리가 포인트 주면 되는 거거든. 걔는 요렇게 보시면 돼요. 요 값과 요 값의 평균 대칭이다. 알겠니? 평균 구하는 방법이 뭐야?
더해서
더해서 반땡하는 거잖아. 더해서 반땡하세요. 얼마입니까? A. X는 A 대칭. 여기도 두 개 더해서 어떻게 해? 반땡. 뭐야? X는 A 대칭. 바로 생각할 수 있겠지? 그치? 이렇게 음. 봐줄 수 있으면 됩니다. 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조금 독특한 꼴인데 조금 더 나아가서 이런 것까지. A 플러스 X는 F B 마이너스 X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
이거는 뭐 대칭 같을 것 같아? 아, 뭐 쌤이 지금 포인트를 알려줬기 때문에 뭐 바로 대답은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평균 대칭이라고.
원점 이분의 A 플러스 B.
어, 마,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어, 결과론적으로 놓고 본다면 맞지. 음. 자, 얘네 두 개는 x는 a 대칭인 거고, 요 놈은 누구 대칭이다? X는 무엇? 이분의 a 플러스 b 대칭이 된다 라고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알겠니? 뭐 식으로도 밝혀볼 수 있고 한데 그냥 정말 간단하게 생각하면 어, 어떤 A라는 지점과 B라는 지점을 쌤이 이런 식으로 잡아볼게. 여기를 X는 A라고 보고 요 지점을 X는 B라고 한번 잡아볼게. 되겠니? 그러면 A 플러스 X라는 지점은 요 A라는 지점에서 X만큼 더해진 부분이라고 볼 수 있잖아. 그럼 요 정도 갭을 X라고 보면 여기가 뭐라고 보면 될까? A 플러스 얼마인 지점? X인 지점이고 B 마이너스 X라면 B에서 또 X만큼 이렇게 갭이 생기면 되잖아. 요 지점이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그럼 이 두 지점에 대한 함수값이 서로 이렇게 같아지려면 X값을 조금 더 늘리고 한 다음에 이게 더 좁아지고 하겠지, 그치? 그럼 얘네가 지금 뭐를 기준으로 대칭이 되는지 대략 눈치챌 수 있겠죠. 여기 가운데가 얼마입니까? 여기가 누가 되냐 이거야. X는 얼마? 이분의 A 플러스 B가 되겠지. 그 요걸 기준으로 뭐 이런 식으로 대칭, 대칭이 된다라고 봐줄 수 있습니다. 알겠어요? 무슨 얘기인지? 어, 그러니까 요거는 정말 너무 자주 나오는 표현이고 요거까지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러한 표현이 나왔을 때 너네가 이걸 당황하지 않고 어, 어 이거 뭐 A 플러스 X랑 A 마이너스 X랑 비슷한 꼴인데 이거 대칭 같은데 누구 대칭일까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이분의 A 플러스 B 대칭이다라는 것을 좀 알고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발전된 형태가 이런 거지. 우함수죠. 여기서 A를 영으로 쳐봐봐. A를 영으로 치면 이게 뭐가 성립됩니까? X, 에프엑스는 뭐가 돼? F 마이너스 X. 이게 무슨 함수가 되는 거야? 우함수가 되겠지. 우함수니까 이게 Y축 대칭인 거잖아. 그지? Y축은 X는 무엇 대칭? 영 대칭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 이해되겠니? 응. 쌤이 그 다음에 해줄 거는 어, 봐봐 얘들아. 그러면 우리가 어떤 함수 f가 있을 때, 에프엑스가 있을 때 y는 에프엑스가 있을 때 y는 에프 이에이 마이너스 x라는 함수를 따로 정의를 한다라고 쳐보자. 됐지? 그럼 너네가 이걸 기준으로 얘를 어떤 식으로 그릴까 한번 이제 쉽게 생각할 수 있어야 돼. 어떻게 그려질 것 같아? 요거랑 요거의 관계가 어떻게 되니? 얘랑 얘랑 같다라고 치면 얘네 두 개는 누구 대칭이 되는 거야? X는 A 대칭이 되는 거야.
같다라고 봤을 때요?
어, 같다라고 봤을 때. 지금 보면 요거 기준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면 되는 거거든. 이 저번에 한번 살짝 보여주긴 했을 거야. 완전히 이제 식으로 간다면 이런 거지. F 마이너스 X로 바꾼 다음에, 오케이? X축을 얼마만큼 이동하면? 플러스 얼마? 아, 마이너스 얼마?
음.
아니지. X 대신 X 마이너스 이에이 들어가고 마이너스니까 X축을 얼마?
음.
이에이만큼 평행 이동하면 얘가 되는 거잖아.
네.
그지? 그러면 어떤 함수가 여기 x는 a라고 해볼게. 어떤 함수가 이제 이런 식으로 있다라고 쳐. 됐지? 이런 식으로 있을 때 얘를 갖다가 누구 대칭합니까?
Y축.
y축 대칭하면 요게 이렇게 바뀌게 되겠지. 그지? 그지? 그럼 얘를 갖다가 얼마만큼 이동한다? 이에이만큼 이동하면 요 지점이 얼마야? 이에이가 되고 얘가 반듯하게 이렇게 움직여지겠죠. 이해되겠니? 무슨 얘기인지? 어. 그럼 따라서 기존의 에프엑스를 가지고 y는 이에이 마이너스 x라는 그래프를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 이런 거지. 함수가 이제 새롭게 이렇게 정의돼. 지엑스라는 게 x가 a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고 x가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에프 이에이 마이너스 x를 표현하시오. 뭐 이런 거 많이 가끔 보잖아. 표현이 이렇게 돼 있어. 에프엑스가 뭐 에프엑스는 정의가 되어 있는 거야. 뭐라고 딱. 그럼 그렇게 됐을 때 너네가 지엑스 그래프를 그린다고 끙끙 앓는 게 아니라, 아, 얘는 요거에 대해서 누구 대칭인 함수구나. x는 a 대칭 함수구나. 그럼 본 그래프 그리고 x는 a 기준으로 대칭인 그래프 그려서 a보다 작을 때는 이 그래프 살리고 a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이 그래프 살려서 바로 이런 식으로 그래프를 조금 유추해 줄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되겠어요? 그래서 자, 요런 표현을 조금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됐지? 여기까지. 자, 일단은 선대칭은 요 정도 보고 그냥 저 간단하게 정리할 것만 좀 정리해 주세요.
자, 점대칭. 점대칭. 점대칭 함수 가장 기본적인 게 뭐가 있어?
기함수.
기함수. 기함수 중에 뭐 우리가 좀 볼 수 있는 게 삼 차 함수가 제일 이쁘게 그려지지.
삼차함수.
일 차 함수도 뭐 맞겠지만. 그래서 자, 점대칭을 생각을 해보는 거야. 점대칭. 자, 얘를, 얘를 쌤이 A, B라고 잡아볼게. 알겠지? 그러면 이제 모든 점들이 요거 기준으로 대칭인 두 점이 반드시 이렇게 쌍으로 존재하는 거잖아. 그죠? 자, 그러면 요렇게 한번 잡아볼까? 여기가 지금 x는 a니까 x는 a 기준으로 여기를 어, a 마이너스 x인 지점, 여기를 a 플러스 x인 지점으로 한번 보자. 됐니? 여기까지. 오케이? 그랬을 때 여기 있는 두 점이 요 점을 기준으로 대칭이 된다라는 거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네.
됐습니까? 그러면 요 점의 좌표를 a 마이너스 x, 자, 이거 함수로 y는 에프엑스라고 잡을 때 f 뭐가 돼? a 마이너스 x가 되는 거고, 맞지? 여기 뭡니까? a 플러스 x, f a 플러스 x가 되는 건데 어려운 건 아니야. 그냥 여기서 이제 바로 나와지는 겁니다. 얘의 중점이 누가 되는 거예요?
A 카마.
A, B가 되는 건데 지금 A는 당연히 이거 기준으로 중점이 A다라는 건 이제 딱 정해진 거고, 그럼 우리가 Y값에 관련해서 식을 써줄 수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요 놈과 요 놈의 평균이 누가 돼야 되는 거예요, 지금? B가 돼야 되는 거야, B. 이해되겠니? 그러니까 그렇게 되는 거라서 식이 이제 어떻게 적혀지냐면 에프에이 마이너스 엑스 여기 이제 플러스 에프에이 플러스 x의 값이 뭐가 된다? 이비가 된다. 그럼 우리가 이제 이거를 본다면 무엇에 대해서 대칭이구나? A, B 점대칭이구나. 이렇게 이제 봐주셔야 됩니다. 되겠니? 그래서 우리가 이런 꼴에서 우변에 가끔 영이 있는 이런 꼴도 보거든. 요번에 너네 그 칠월 모의고사 보니까 몇 번 문제에서도 이런 꼴이 하나 나오긴 했어. 물론 이제 이거를 안 이용해도 그냥 함수값 대입해서 풀 수 있기는 한데, 뭐 삼 차 함수가 뭐 몇 콤마 몇이다라는 건 이제 생각해주면 또 다른 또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어, 그래서 이렇게 어, 고민해 주시면 돼요. 증명하는 과정은 뭐 어렵진 않지. 그치? 어, 오케이. 그 다음에 아까랑 했던 거 비슷한 꼴인데, 그러면 아, 여기가 맨날 똑같은 숫자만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
네.
그지? 그러면 퀴즈. <laughs> 퀴즈? <laughs> 자, 요렇게 적었어.
이 콤마 이분의 오.
야, 얘를 만족을 한대. 얘는 점대칭 함수인 거를 우리가 파악을 바로 할 수 있어야 되고요.
네.
몇 콤마 몇 대칭이겠니 이거?
이 콤마 이분의 오.
어, 그렇지. 잘했어. 잘하네. 이 콤마 얼마? 이분의 오 대칭이다. 여기서 쌤 이게 왜 이죠? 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거 아까 거 생각하면 돼. 평균. 알겠지? 뭐 치환해서 이제 해도 되지만 평균 바로 생각해. 이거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사. 반땡하면 이. 이 콤마 요거 요게 이제 두 배 된 값이니까. 됐지? 원래 여기서 이제 이로 나눈 값이 그 평균 내는 거였잖아. 그치? 그래서 요렇게 대칭이다 라는 거 바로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됐습니까? 어, 그래서 문제 풀면서 이런 거 많이 보잖아. 요거까지도 좀 알고 가도록 합시다. 됐지? 응, 오케이.